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가 싱글 섀도우 증정 올리브영 한정 기획으로 출시되었어요. 내 피부톤에 어울릴 컬러가 한가득 채워진 십육 구 섀도우 팔레트로 데일리 메이크업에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는 컬러 구성이에요. 사 호 라벤더 블러링은 여름 cool tone과 겨울 cool tone 모두 자연스럽게 blending할 수 있는 핑크빛 라벤더 컬러감으로 여러 번 layering해도 맑은 톤이 유지됩니다. 라벤더 블러링은 cool tone이라면 모두 자연스럽게 매치할 수 있는 열여섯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. 포인트로 꼭 필요한 glitter pearl 섀도우와 단독으로 음영을 넣어도 은은하고 매력적인 컬러들로 데일리 메이크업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매칭이 어렵다면 세로 라인 네 컬러만으로 자연스러운 layering이 가능합니다. 기획 세트의 싱글 섀도우 홀리데이 라벤더는 eye hole 애교살 포인트와 하이라이터 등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골드 pearl glitter예요. 연말 파티 메이크업에 꼭 활용해보세요. 팔 호 캔디 코랄 블러링은 맑은 peach톤 컬러 밸런스를 맞춰 톤에 맞는 자연스러운 음영 연출이 쉽도록 구성되어 있어요. 데일리 컬러와 포인트 컬러, 펄 섀도우와 glitter 모든 컬러가 담겨 있어서 어떤 메이크업 연출에도 다양한 layered가 가능합니다. 싱글 섀도우 아이스 페일은 coral빛 핑크 컬러의 rose pearl glitter로 애교살 눈 앞머리에 은은한 포인트로 사용하기 좋아요. 캔디 코랄 블러링의 이 번 스트로우 컬러로 전체 베이스를 깔아줍니다. 사 번 젤라또 컬러로 eye hole에 layering 해주고 한 톤 다운된 칠 번 히피 컬러로 underline을 꼼꼼히 채워줍니다. 십이 번 콤포트 컬러로 애교살 음영을 자연스럽게 넣어줬어요. 골드 펄로 eye hole 포인트를 주거나 애교살에 은은하게 사용하기 좋아요. 십육 번 가장 짙은 컬러로 아이라인을 blending하고 underline을 채웠던 히피 컬러로 블러셔를 연장해줍니다.
은은하게 전체적인 톤이 맞춰지니까 자연스럽고 피부톤에 맞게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어서 데일리 메이크업 팔레트로 활용도 높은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예요. 웨이크메이크 섀도우 팔레트 누구나 하나쯤 갖고 있지만 더 갖고 싶은 이유는 자연스럽고 다양한 매치와 컬러감, 발색력이에요. 올리브영 어워즈 일 위를 이 년 동안 놓치지 않은 만큼 믿고 사용하는 컬러 구성을 기획 세트로 만나보세요.